사람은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유명한 격언이 있습니다. 웅변은 은이고 침묵은 금이라고요. 그 침묵하지만 그 사람의 그 행동을 통해서 큰 감동을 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광화문 광장 예배도요, 아무 말 안 하지만요, 묵묵하게 힘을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뭐 광장의 예배를 위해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하는데 그것도 좋지만 다 하나님이 아시고요. 저도 말은 안 하지만 진짜 감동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힘이 빠질 때 그분 생각하면서 다시 힘을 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비밀입니다. 비밀. 남들은 왜 저러나 미쳤나 그러지만은 많은 사연을 쌓아나가는 겁니다. 사람도 소중한 사람과 동역자와 광화문 광장 예배와 많은 소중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고백하고 이러면서 더 성숙한 신앙인이 되고 정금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다른 사람들이 못 본 거 나는 봅니다. 나는 다른 사람이 못 본 거, 나는 비록 잘나지는 못하고 뛰어나지는 못하지만 다른 사람이 못 본 거 나를 보게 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저는 나 가진 재물 없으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아도 나 남이 듣지 못하는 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 나 남이 없는 것 함께 하시네. 공평하신 하나님 나 남이 가진 것 나
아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고 수많은 사연과 비밀을 쌓아나가는 것이 신앙생활이고 참다운 인간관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광화문 광장 예배를 드리러 오는데 바빠 죽겠는데 기공자가 탁 전화가 왔어요. 기공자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바빠 죽겠는데 그래서 몇 번 안 받다가 받았어요. 근데 전화 받으면서 반갑다, 오랜만입니다. 그 사연이 있는 거야, 사람이 사연이. 옛날에 백신 집회할 때 애국가 부르고 막 그 더운데 같이 하고 했던, 아 어떻게 지냈어요? 그래, 오랜만에 얼굴 한번 봅시다. 광장 예배 한번 나오세요 하니까 또 오늘 왔어요. 이렇게 그 전화 들고, 그죠? 뭐 딴 거 관심보다도 그 개인적인 어떤 사연. 어떤 사람 전화 와서 전화 왔는데 뭐 아무 사연이 없어요. 저 아시겠어요? 뭘 알기는 뭐 알아요. 같이 뭐를 고생해보고 같이 개고생해보고 같이 눈물 흘려본 사연이 없는데요. 어떤 사람은 전화가 오면은 너무너무 반가워요. 주님도 마찬가지죠. 주님, 쟤만 보면 주님이 막, 어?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하나님 보실 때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보면 막 마음이 막 아릴 정도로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무 느낌도 없고 기분, 그런 거 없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저는 신앙생활이 뭐냐, 앞으로 어떻게 살아, 살아야 하느냐, 주님 붙들고 주님 바라보면서 나가면서 많은 사연을 주, 오직 주님만 믿고 나가면서 많은 사연을, 조영환 목사님 지난번 설교 제가 집에서 들어보니까 목사님하고 함께 하셨던 사연을 얘기하더라고. 사연을, 설교가. 그게 설교고 간증이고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많은 사연을 고백할 수 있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저는 여러분들 생각보다 저한테 너무 깊게 박혀 있어요. 몇 년 동안 그렇게 같이 예배드리고 같이 어려움 당하고 했는 그 사연들, 그것들이 사람 이름 하면 그 사연이 먼저 생각나거든요. 그 사람하고 아 어떻게 했던 거, 막 추운데 벌벌 떨었던 거, 어? 밤에 열두 시에 택시 끊겨가지고 내가 태워줬던 사람, 막 이런 게 기억이 나는 거죠. 그런 많은 사연을 주님과 사이에 쌓아나가시고 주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체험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저는 아, 제, 제가 그렇게 체험하고 주님이 그렇게 살려주시고, 우리 자식들도요, 부모의 말, 말 가지고 배우는 게 아니에요. 부모의 뒤통수 보고 배운대요. 뒤통수 보고. 여러분들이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만 붙드는 거 보고 여러분들 자녀들이 믿음으로 살게 돼서 욕하다가도 믿음으로 살게 돼 있는 겁니다. 목사가 설교 잘하는데 신도 없는 데가 있어요. 왜요? 설교만 잘하지 신도들이 뭘 보는데요? 그 목사님이 정말 하나님 붙들고 나가는 그거 보고 더 은혜를 받는 거예요. 설교만 잘하면 뭐합니까? 제가 여기서 말재주로 여러분들, 내가 그냥 살라고 같이 발버둥 칠 때 여러분들 같이 은혜 받고 같이 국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가진 재물이 많지 않아도 나 남이 없는 것 주님이 갖게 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의 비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한 사람 한 사람 오늘까지 이끌어 오신 수많은 저도 모르는 여러분들과 하나님 사이의 그 비밀, 그게 나 남이 없는 것이고 그 비밀이 저와 여러분을 오늘 이 광장으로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수많은 그런 세상적인 염려와 근심과 유혹과 그런 것들로 넘어질 때마다 여러분들의 그 비밀이 여러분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는 겁니다. 아버지, 내가 세상적으로 봤을 때 조롱받고 멸시받고 하지만 주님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오늘까지 나와 주님 사이에 수많은 그 비밀이 나를 있게 하시고 나를 승리하게 하시고 나를 이끌어 주시고 앞으로도 이끌어 주옵소서. 광화문 광장 예배도 하나님과의 사이에 수많은 세상 사람들이 멸시해도 수많은 비밀이 있을 때 쓰러지지 않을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은요, 하나님과 자신 사이의 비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번 여름에도 새로운 비밀을 주시고 또 이번에 이런 개인적인 어려움에도 하나님이 이런 비밀로 인도하여 주시고 그런 것을 통해서 주님을 고백하는 그것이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좀 또한 저 이 시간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쓰러질 때 많고 좌절할 때 많고 낙심할 때 많고 절망할 때 많지만 주님이 주님이 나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그 사랑과 비밀을 깨닫고 그 비밀의 감격에 또 하나, 하나님 아버지와 나 사이의 그 비밀이 나를 이끄심을 주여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수많은 그 사연을 쌓아나가는 광화문 광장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사이에 수많은 비밀을 쌓아가는 광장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많은 멸시가 있습니다.